너는 늘 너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잖아. 들을 마음조차 없었던 건 너야.
됐다 그래. 내가 뭐 지 없으면 안 되는 줄 알아. 아이씨.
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.
금별이!
어, 안녕. 너 왜 요즘 동아리 안 나와? 너 없으니까 다들 심심해.
아, 요즘 정신이 없어서 이런저런 일 때문에.
아, 맞아. 너 한결 오빠랑 헤어졌다며? 괜찮아?
괜찮지 그럼. 아무렇지도 않은데?
괜찮다니 다행이네. 놀랐잖아, 우린. 한결 오빠 인스타 피드 다 내려갔길래.
맞아. 이번에 완전 진짜 싹 다 내려간 것 같던데.
뭐 그렇다기보단 뭐 어차피 곧 연락 올 거야.
아, 그래? 야, 너 이참에 소개 좀 받을래? 예전부터 너 소개해달라는 오빠가 있어서.
소개?
어, 건너 건너 아는 오빠인데 괜찮아. 너만 괜찮으면 연결해줄게.
어...
괜찮아?
남 일에 관심이 왜 이렇게 많아, 씨.
소개팅 진짜 나가? 소개팅 나가? 소개팅 나가?
아이씨, 내가 왜 이래야 돼, 씨.
미안.
네가 왜?
어, 왜? 무슨 일이야? 나 뭐 잘 지내지. 아, 저번에 말한 소개팅? 나 시간 될 것 같은데? 갈까? 야, 너는 무슨 음악을 크게 틀고 그러냐? 스피커폰인데 놀랐잖아. <laughs> 무시를 해? 들었으면서? 어디 언제까지 그러나 보자. 뭐가 저렇게 태연해? 내가 진짜 이 방법까지는 안 쓰려고 했는데. 아이씨, 너무 갔나? 몰라.
별이야!
뭐야, 시간 안 된다면서 되게 빨리 왔네. 다 이럴 거면 그때 왜 나 버리고 갔냐? 내가 진짜 황당해서. 그날 집에 어떻게 갔는지 알아? 나 진짜 히치하이킹 할 뻔했다니까? 내가 괘씸해서 끝까지 연락 안 하려다가 한 거야. 이렇게 냅다 달려올 거면서 며칠 동안 왜 그랬대? 뭐야, 듣고 있어? 아무튼 이번엔 내가 그냥 넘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인스타 피드 빨리 다시 올려. 애들한테 연락 오는 거 짜증난단 말이야. 나 배고파. 밥 먹으러 가. 어? 어. 잠깐만, 이대로 가게?
갈게.
너 나한테 할 말 없어? 왜 이러는지 이유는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. 그렇게 네 멋대로 생각하고 헤어지자고 하면 다야? 이럴 거면 나 왜 만났는데? 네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나한테 말을 하면 되잖아.
말을 하면 그런 적은 있을까?
어?
너는 늘 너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잖아. 말 안 하잖아. 실수 없이 말했어. 입 밖으로도 내보고 행동으로도 해보고 어떻게 하면 너가 달라질까, 어떻게 하면 너가 바뀔까 기대하면서 그때마다 멍 때리는 거야. 들을 마음조차 없었던 건 너야,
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. 내가 얼마나 무서웠는데. 버스는 안 오지. 택시도 안 잡히는데. 다리는 아프고. 나도 알아. 나 제멋대로인 거. 남 말 하나도 안 듣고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고 남 생각 잘 안 하고 내가 해야 할 말들 바로바로 그때 해야 되는 거 나도 안다고. 그래도 넌 날 좋아해줬으니까 날 계속 좋아해줬으면 좋겠는데 너한테 내 미움받는 게 너무 싫은데. 내가 방법을 잘 모르겠어서. 미안해. 알면서 그런 거 미안해. 나 너 괴롭히면 나아질 줄 알았는데. 나 너무 힘들어. 미안해, 한결아.
1분 늦었어, 1분. 1분 솔직히 봐주자. 1분인데.
밥 먹으러 가자. 뭐 먹으러 갈래? 저번에 갔던 그 일식 먹으러 갈래? 뭐 먹고 왔어?
아니, 아무것도 안 먹고 왔긴 했는데.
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아니, 그건 아니고,
응?
요 근처에 맛있는 한식집 있는데 거기 갈까? 오빠 한식 좋아하잖아.
응?
싫음 말고 일식집 가던지.
거기 가자.
별이 가득한 여름밤에 우린 눈부시게
이쪽이거든.
어?
아름다운 그림 모든 게 다
안녕하세요. 301호 이웃님. 저는 201호 사는 대학생인데요. 초면에 벨 누르기가 조심스러워서 조심스레 쪽지 하나 남겨요. 다름이 아니라 평소 생활소음이 잦아서요. 물론 사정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. 하지만 저희가 학생들이 거주하는 집이다 보니 일상생활에
뭐야?
저 개.
별이 가득한 여름밤에 우린 눈부시게 아름다운 그림 모든 게 다 바래가.